어? 근데 한국 교복은 진짜 치마가 신기하더라.
롯데월드 플룸라이드는 전설이다. 그거만 10년씩 타고 왔었다.
타이트 스커트. 타이트 스커트 아니야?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니에요?
유니유니 좋아한지 2개월째.
와. 와, 아, 맞아. 잠깐만. 세이후크. 아니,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채팅 왜 이렇게 발라줬어? 야.
커스텀 제작입니다.
야. 유니라고 쳐봐, 그냥. 누나 할 거면 유니라고 해. 그러면 됐어. 오, 이거지. 귀엽다. 와. 진짜 교복을 진짜 이런 느낌이에요? 어, 진짜요? 와, 너무 이쁜데? 와!
유니.
와, 유니도 입고 싶어. 와! 부럽다. 일본은 이런 느낌이거든. 이거, 아, 안 보이나? 유니 대가리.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한국 거는 타이트잖아. 와!
저렇게 짧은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진짜 부럽다. 유니도 이쁠래. 유니도, 뭐, 이 정도? 와!
경찰 선생 여기입니다. 다
일본.
유니도 치마 잘 붙게 할래. 그게 더 귀엽거든. 그리고 또, 다리도 길어 보여서 좋아. 치마가 짧은 거는 이유가 있어. 다리가 길게 보여서 그래. 스타일이 좋게 보이고 싶어서 그래. 뭐, 여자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 있겠지 뭐. 유니는 그렇다해요. 유니 지켜! 맞지? 2 더하기 1은 유니, 2 더하기 2는 유니, 3 더하기 3은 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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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더하기 4도 유니, 5 더하기 5도 유니, 6 더하기 6는 유니, 나 유.